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세팅 시트를 출시한 지 일주일 지났습니다. 자, 산목에 있는 내용을 세팅 시트로 제작을 하고 싶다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자, 설비나 전기나 똑같은 방법입니다. 설비죠. 이곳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시면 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이쪽에 이제 추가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솔산출을 열고 세공사, 설비공사 확인 누르고요. 자, 여기서 산출 공정 만들고 이곳에 이제 해당되는 산목을 열어봅니다. 그리고 발부장치 중에서 자동 발부 이렇게 보니까 소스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것도 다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긁어서 에프 사 하면 이쪽으로 오잖아요. 예, 이렇게 긁은 상태에서 도구한 산목 일 단계 정리합니다. 또 드래그해서 도구 이에 비고란에 행번호 쓰기 선택합니다. 이렇게 되고요. 번호를 없는 번호를 씁니다. 구천백 대로 만들어 볼게요. 구일공일이겠죠? 한번 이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시간 아껴야 되니까요. 클릭해 봅니다. 비고란에 번호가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이걸 마우스 누르고 이렇게 왼쪽으로 당겨 놓습니다. 이게 이제 산식이잖아요. 자, 이것을 캐드를 열고 산식 비고 레이어라는 쪽을 클릭합니다. 이 정도로 할게요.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해도 되고요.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이미 이것으로 지금 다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것을 이제 가로형으로 만드는 것을 교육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세로형은 이거로 끝입니다. 그냥 쓰시면 돼요. 이거보다 양이 너무 많아서 양을 적게 만든 것 뿐입니다. 이대로 쓸 수는 없고요. 공사사전에서 꼭 여기 기본을 클릭하시고요. 캐드에서 이걸 클릭하고 클릭합니다. 이만한, 이만큼의 내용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자, 이것을 속성 상속할 때 관리 사공육 클릭, 여기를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 엔터, 클릭, 엔터 하면 이거 없어도 이제 다 되었습니다. 이대로 쓸 수 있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가공에 일구일을 누르고 이구사를 클릭하고 클릭 클릭 엔터 이 엔터 치면 잘 보입니다. 이에스씨 일오칠. 예, 이런 스타일, 이건 세로 스타일이고 기본입니다. 이게 산목에 내용을 사용하는 거고, 우리는 구천백일이라는 문자만 만들면 되니까 적산에서 예, 문자로 구천백일 레이어만 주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만약 이, 이거라면 발부장치 예, 한 개당 레이어는 구일공일 하면 예, 이것으로 지금 산출이 가능한 겁니다. 좀 뜯어볼까요? 자, 이것으로 관리 사공구 클릭 엔터 클릭 엔터 하면 산출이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것을 그냥 두고 사사오로 클릭 이렇게 하면 적산이 된 거죠. 엑셀로 사사육 이렇게 써도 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니고요. 이건 그냥 적산하는 것이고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요령입니다. 클릭, 카피, 여기를 클릭하고요. 직교를 빼고 여기다 건집니다. 자, S 엔터, 이걸 잡고요. 클릭 엔터, 여기를 잡고 여기까지 옵니다. 직교 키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거와 똑같은 사이즈가 만들어진 겁니다. 너무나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시작합니다. 이것을 요만큼만 복사하십시오. 번호가 몇 번이요? 구일공일입니다. 여기가요. 구일공일 하고요. 클릭 구일공일, 이게 준비 끝입니다. 요 내용은 이 내용 고쳐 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 해서 컨트롤 C 하고 붙였는데 너무 길면 이런 거 다 아니까요. 이런 식으로 편집한 겁니다. 자, 이것을 이쪽으로 옮기려면 복사에다가 카피해서, 자, 이제부터 쉬워지는 거죠. 이건 색깔이 초록색이네요. 그건 나중에 바꿔도 됩니다. 이걸 이렇게 붙인 겁니다. 빼고요. 카피해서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그러나 카피보다는 무브가 좋겠죠? 이렇게 해서 원래 무브 쓰는 거예요. 위보다는 전 아래가 좋은데 위 뭐 해서 상관없습니다. 세상 쉽죠?
이렇게 만든 겁니다. 저는 아래를 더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여기다 빠뜨렸거든요. 컨트롤 Z에서 꼭 이렇게 글자까지 이렇게 확인돼야 돼요. 그냥 아래로 할게요. 이걸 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죠. 많이 쓰는 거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아직은 십 분이니까 조금 더 시간이 있네요. 하나 이제 만든 거예요. 벌써 끝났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고 색깔을 이렇게 한 겁니다. 백구십일, 이거 초록색이잖아요. 이구사 이렇게 선택해서 엔터, 삼 엔터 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친 겁니다. 지금 하나 만들었어요. 다음부터는 이걸 이렇게 복사해서 좋고요. 네 개를 만들겠죠. 저는 하나 놔두고 이거 안, 이렇게 안 씁니다. 자, 요거부터 고치는 거죠. 이 번으로. 여기도 이 번으로 고치죠. 이것도 빨리 고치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여저, 여러분들 생각, 생각 좀 마세요. 클릭하고 구일공이 레이어만 부여하면, 그리고 요걸 뜯어다가 붙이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더 풍성한 메뉴가 생길 것입니다. 요거 글씨 고쳐야 되는 거 아시죠? 예. 생각보다 만들기 쉽다는 거 느끼셨으면 잘 만들어서 저한테 제공 좀 해주세요. 이 뒤에 붙이게. 그러자고 제가 이 기능을 오픈한 것입니다. 이 세팅 시트는 산출이 얼마나 편한지 아시잖아요. 앞으로 적산 이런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기본적인 작업만 하고 사공구로 클릭 클릭 엔터. 이건 아직 구일공일은 아직 안 썼습니다. 좀 써볼까요? 기왕이면.
자, 설비에서 일육육 여기다가, 여기다가 할게요. 구일공일 하면 요거잖아요. 요거. 요건 지우겠습니다. 이쪽으로 산출할 수 있는 거예요. 개소니까. 자, 하나 추가해서 적산해 보겠습니다. 관리 사공구 도면 클릭 엔터, 노란 쪽을 싹 올려서 엔터. 다음에 다시 한번 사공구 클릭 올려서 이걸 이렇게 글자를 감싸야 됩니다. 이렇게 클릭 엔터, 적산을 하는 거죠. 오른쪽을 클릭해서 감싸서 엔터 치면 끝났고요. 정리하는 기능이 사오육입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됐고요. 조금 전에 만든 거 산-, 산출됐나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물량 집계해 보겠습니다. 캐드로 이렇게 된 겁니다. 엑셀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이것만 할 줄 알면 앞으로 적산의 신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날이 올 것입니다. 물량 검증 완벽하고 점점 쌓이게 되면 자산 목록 일 호가 될 것입니다. 꼭 한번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마칩니다.